<clears throat> 어, 어이, 보보형 안녕하십니까? 에, 보보 동생 hi. 음, 맞아. 형이 아니고 동생이었어. 이제 오늘부터서는 웬만하면은 이제 정상적인 방송이 진입이 됩니다. 예. 이제 교육 끝! 근데 좀 이따가 인터넷 기사가 오기로 해가지고 한번 좀 이따 인터넷 기사 오면은 리방해야 될 수도 있어. 예. 어제 또 버퍼링이 너무 심해갖고 내가 일단 기사한테 요청을 해놨은 게, 잠깐만. 그래서 오늘 리방을 해야 돼가, 어, 아, 야, 이거 서버 침공을 맨날 하네. 지금, 잠깐만. 오늘 몇 서비야? 칠 섭? 음흠. 아, 빨리 사섭 캐릭터 해야 되는데. 다음 주부터 해야 될 것 같아. 분해 제외 온. 빨리, 오따, 파템을 먹으시야. 아, 어제 방송 좀 오래 할 수 있어. 오따, 다이아 잘 벌리네. 아니, 어제 방송을 좀 오래 할 수 있었는데, 연병안에 저 컴퓨터가 버퍼링이 생겨갖고, 오래 하지도 못하고. 와우! 좋아요 누르고 가요. 야우! 감사합니다. 워메. 후원까지 해주셨네.
이하한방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좋아요. 누르고 가요.
감사합니다. 아, 좋다. 이제 진짜 오늘부터 정상적인 방송인데, 나 내일 맞다. 나 내일 모임 있다. 내일, 내일 방송 없구나. 그러고 보니까. 아, 에이. 그러고 보니까 나 내일 모임 있어서 방송 못 하겠네.
아무튼 요래조래 이번 주는, 아 맞다, 파돈 돌아야 된다. 파돈을 돌아야 상아탑 충전석이 나와. 아, 할 거 많아. 어디 보자. 응? 어, 머리가 없어. 아, 상아탑에서는 이거, 아 맞다, 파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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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돈. 할 것이 많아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어제 버퍼링 때문에 방송을 못했쇼. 인터넷이 왜 이렇게 느릴까요? 기간대. 에? 물약을 줄줄 먹네 그냥. 사, 이거 안 사. 안 사요. 다 샀지? 응. 어? 바람. 응.
나 자신을 이길 수 있을 때까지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오! 오, 희귀 중복 두 개나 됐어. 대박. 한 개도 없었는데. 진짜 후려치는 거야. 아이씨. 많이 후려쳐야 되겠는데요? 그냥 후려치는 게 아니고. 일단 캐릭 들어왔으니까 다시 한번 앵벌이의 시간을 깠습니다. 왜 이거 안 팔리냐, 아이템이? 어? 뭐야? 안 팔리면은 다시 팔아야지. 어, 뭐야? 이백 원? <laughs> 이거는 <laughs> 이거는 안 팔아. 냅두면 팔려. 어? 흉갑이 십 원이네? 십 원이면은 하나쯤은 봐가지고. 나 젤리 있을까요? 오, 스물다섯 개 있네.
아, 아이고 좋다. 어? 오는 팔아야지. 구십구 원? 어, 나는 싸게 팔아요. 구십오 원에 팔아요. 이거 매칭 어떻게 되는지 참 궁금하네. 아, 빨리 사서 캐릭 한번 해보고 싶네. 아유. 어, 뭘 뽑기를 많이 줘요? 응. 아, 응? 자, 최고급 천을 팔아요? 오! 삼 일은 삼, 오, 삼, 십오. 어, 어! 아이씨. 사십이. 오케이, 사십삼. 족빠지는 암산 실력입니다. 최고급 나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싸? 아, 어제 이렇게 싸졌어. 분명히 엊그제 비싸갖고 나무를 많이 캐놨는데. 이 원, 이 원. 오, 이십. 오. 네, 이거 십 원엔 누가 잘 안 사거든요? 오십에 구십팔 원. 크크크. 이렇게 해놔야 돼. 그리고 보석하고 철. 제대로 삶아갑니다. 보석하고 철. 철이 이런 보석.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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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삼십. 삼십 원을 써. 어! 어! 아, 무거워.
아, 돈이 줄어들어요? 어, 육십 개나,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건 얼마에 파냐? 자, 삼구 이십칠. 크, 족빠지는 암삼녀. 얼마야? 이십구 원? <laughs> 암산 쩔죠? 마지막으로 이제, 이제 보석? 거래소. 보석까지는 해놔야지. <clears throat> 칠 원? 영 점 사칠? 어, 비싼데? 아, 이건 돈 안 되겠는데요? 삼, 이건 돈 안 되겠다. 안 할래요. 돈이 안 되는 건 과감하게 안 합니다.
나 자신을 이길 수 있을 때.
아, 백구십구 개. 어? 이백, 이백 개가 부족하네? 네. 내년에는 할 수 있겠는데요? 택도 없는데요? 잠깐만. 여기가 지금 우리 본토인가요? 아니네. 본토 아니네. 그러면은 폭젠방 갈까요? 본토도 아닌데? 그래, 본토도 아닌데. 이왕이 뭐. 그리고 사람도, 사람도 하나도 없네. 오케이, 오케이. 오, 자주왕이야, 아이디가? 아, 지자왕이구나. 어. <clears throat> 그거나, 그거나. 아, 어제는 커피를 먹어갖고 잠을 못 자가지고, 어, 당분간 커피 못 먹을 것 같아요. 나도 이제 나이 먹었나 봐. 커피 먹으면 잠이 안 와. 오, 좋아. 아, 맞다. 컬레. 아, 월화의 장갑. 아, 하나 사야겠다. 십 원. 됐어. 힘일? 요거 사십 원? 힘일 오르면은 좋을까요? 아, 이건 좀 고민하다 살게요. 사십 원이 뭐 장난도 아니고. 아, 파던 가야 되구나.
좀 이따 물약 사러 가면서 파던을 좀. 아이고, 좋다. <clears throat> 에덴 칠 서버 익명의 용사님이 에덴 칠 서버 죽음을 회령해서 획득했대. 이게 예전에는 이런 시스템이 없었는데 정말 헷갈리네. 신발 하나 주라. 붕어빵 사 먹자. 아, 저 진짜 붕어빵 사 먹어도 됩니다. 이번에 오십이 킬로그램 다시 찍었어요. 전남친하고 붕어빵 한번 먹으러 가야 되는데. 어, 은총이 많이 없어? 잠깐만. 은총? 은총? 아, 기라는 갈고. 기라는 갈고. 이거 씨앗은 어디다 쓴다고 그랬죠? 아, 이거 십팔 일부터 만들어진다고? 어. 자꾸 까먹네. 이거는 나중을 위해서 냅두고. 오, 칠백 개나 있네. 더럽게 많네. <clears throat> 지금이 십이월 십이일인게 일월 한 달, 한 달? 한 달 동안 다 먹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아, 맞다. 나 사인해야 되는데. 모두 사인. 전자계약. 잠깐만. 뭐요? 가맹계약서 변경 합의서는 뭐야? 나는 뭘, 변-, 뭘 변경하는 거야? 금액이 올랐어? 이 미친 정신병자들. 아, 금액이 올랐다고. 음.
어, 누가 때려? 왜? 갈게요. 아, 정말. 아, 깜짝아.
좋아요. 누르고 가요.
아, 왜 저게 인제 뜨는 거야? 씨발, 왜 저러는 거야? 아, 깜짝 놀랐네. 씨. 잠깐만. 여보세요? 예. 아, 네. 예. 아, 불칸이 나와서 재미, 우리 보보 동생이 어디 써보라 그랬더라? <clears throat> 일단은 내가 리방을 한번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일단은 기사 오면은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제 컴퓨터 버퍼링이 너무 심해갖고 기사님을 다시 호출을 했거든요. 근데 아마도 공유기하고 한번 바꾸려면은, 예, 공유기하고 바꾸려면은 리방을 해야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아, 드비 안 되면 굿서. 본서, 본서. 예, 갈게. 나는 요새 린투엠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난 진짜, 나는 게임 방송을 하면서 핸드폰에다가 게임을 깔아본 적이 린투엠이 처음이야. 예. 쌀먹이 되니까, 어, 진짜 붕어빵 값은 벌 수 있으니까 난 너무, 너무 재밌네. 근데 본서브는 이렇게 쌀먹 안 될걸? 방송에서 버는 것보다 다이아로 버는 게 더 많아. 방송에서 한 달에 뭐 십만 원 버냐? 다이아는 한 달에 한 이십 원 벌지 싶다. <laughs> 게임 접어야 되나 싶었어요. 본서브 쌀먹이 안 돼. 어. 왜냐면 파템 하나에 십 원씩 해버, 사월 이십삼일. 파템 하나에 십 원씩 해버리니까. 아, 안타섭 쌀먹 안 되면 진짜 나도 재, 이거 재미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은 기사님이 와가지고 인터넷이 끼, 끊긴다 그러면 내 리방 바로 할게요. 아, 한 껐다가 한 십 분 있다 킬게요. 어차피 기, 기사 가면은 다시 킬 건게. 아, 이렇게 타이밍을 못 맞춰. 네. <clears throat> 버퍼링이 어제. 아. 어, 왔다.
근데 아마도 끊길 가능성이 중계기? 그러니까 아무튼 뭐라도 해달라 그럴 거야. 뭐 공유기를 새로 바꾸든 뭐라든 아무튼 뭐라도 좀 만져달라고 할 거야. 그래서 아마도 방송이 끊길 가능성이 높은데 이왕에 끊길 거면은 아니 안 끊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 안 끊길 수도 있으니까 일단 냅두자 그래. 혹시 뭘 안 끊길 수도 있으니까. 맞아 맞아. 어? 어? 아! 와, 십 원 벌었다. 와우, 십 원 벌었어. 야, 이거 안 사길 잘했네. 이거 이거 샀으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한 오 분 십 분만 자리 비우겠습니다. 방송이 버퍼링이 계속 생기면 리방할 거니까 그렇게 하세요. 예. 아직 안 올라왔어. 올라왔을 줄 알고 나갔는데 아직 안 올라왔어. 아무튼 인터넷 선도 바꾸고, 어? 아이고, 어디 갔어? 인터넷 선도 바꾸고 공유기도 바꾸고, 어? 그냥 싹 다 바꿔 그냥. 어? 징역형 확정된 조국이래. 조국이면은 국회의원인가? 진짜 이름이 조국일까? 오호호호. 왜 안 먹노? 진짜 본명일까? 그치, 국회의원 맞지? 아, 오케이, 오케이. 기사 왔어, 기사 왔어.
아니요, 그냥, 그냥 끊겨도 돼요.
아, 네.
네.